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캡틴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이 삼성 SDI를 가지고 왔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뉴스들이 나왔는지 요거 한번 확인해 보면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지금 뉴스에 바로 보이는 게 있죠. EV 배터리 안전 관련 특허 출원에 활발하다. 어디가? 엔솔, 삼성 SDI, SK 이노베이션 세 군데가. 이게 왜 중요한 뉴스냐 하면은, 최근에 엔솔이랑 이노베이션이랑 특허 전쟁을 했죠. 그래서 이노베이션이 이제 합의금으로 1조, 그리고 로열티로 추가적으로 1조에 이제 계약을 맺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근데 후발주자들은 지금 머리가 되게 복잡할 겁니다. 왜냐하면 SK이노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저렇게 합의금을 많이 냈는데, 우리가 향후 어느 정도 이 궤도에 올라간다라 했을 때 특허에 걸리면 그 정도는 내야 되지 않을까? 이 낼 수 있는 금액의 한계는 분명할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머리는 점점 점점 복잡해질 것이고, 이는 이 국내 3사가 갖고 있는 벽이라고 할까요? 이 진입장벽에 있어서 너무 높은 모습 때문에 쉽게 진입을 안 하려고 할지 않을까, 요거를 예상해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특허 출원은 점점 활발해질 것이고, 이들이 갖고 있는 힘은 점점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SK, LG, 삼성 같은 경우에 배터리 소재 확보, 여기에 지금 사활을 걸고 있다라는 뉴스를 내보냈습니다. 근데 이제 특징들이 다 있죠. SK이노 같은 경우에는 양극재 자체 생산에 시동을 걸고 있고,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생산 능력에 이제 초점을 두고 하고 있고, SDI 같은 경우에는 내재화율의 확대를 총력을 기울여서 지금 키워나가고 있다라는 것인데, 이게 SDI 같은 경우에 수직 계열 쪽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외부에서 사오는 게 아니라 자기의 회사 내에서 만들어서 사용을 하겠다라는 것인데, 이거의 장점은 뭐냐 하면 결국 돈이죠. 머니적인 부분에 있어서 사오는 것보다 싸게 쓸 수 있다. 어떻게 보면 되냐면, 결과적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영업이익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건 결국 주가로 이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 자체는 상당히 우리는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 삼성SDI 같은 경우에 한솔케미칼 그리고 에코프로비엠과 함께 손을 잡고 계속돼서 내재화율을 높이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는데, 이 관련 업종의 종목들도 충분히 생각을 하면서 관심 종목에 넣어보시면 좋겠다. 예, 좋겠다. 요것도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SDI 같은 경우에 올해 영업이익 1조 달성의 전망을 지금 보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여기는 중대형 전지 실적 기여가 본격화되는 것이 생각이 드는 모습을 계속해서 이제 뉴스들에서 나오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그리고 EV라고 하자 전기차용 배터리, 요 두 가지가 이제 곧 있으면 흑자 전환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상황이라 이러한 모습을 기대하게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뉴스들만 종합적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자, 내재화율을 높이면서 영업이익을 올릴 것이다. 그리고 이번에 이렇게 딱 보이시면 적자를 보고 있던 부분이 이제 흑자로 전환되고 있다. 자, 그리고 특허를 계속 내면서 진입장벽을 높이고 있다. 이 뉴스들을 보면서 삼성 SDI의 이 세 가지 호재들을 알 수가 있다라고 이제 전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은 리포트를 보면서 조금 딥하게 한번 들어가 보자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리포트는 IBK 투자증권의 전창현 애널리스트님께서 써주신 리포트인데, 어떠한 내용들이 있냐면 그냥 종합적으로 배터리 부분에 대해서 다 정리를 해서 써주신 거예요. 근데 저는 여기서 SDI랑 업황이 지금 어떠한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만 간단하게, 너무 길어요 이게 60페이지 뭐 80페이지까지 가는 거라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서 이제 이 리포트에 대해서 보시고 싶은 분이 있으시다면 IBK 투자증권의 전창현 애널리스트님 요거 검색해보시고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간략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 폭스바겐이 불러온 배터리 derating, 요 내재화 얘기 계속 나왔잖아요. 근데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이제 첫 번째 딱 나오는 키포인트고, 그리고 두 번째, 중장기 우상향 방향성 유지가 된다. 이 얘기는 뭐냐 하면 수요가 계속해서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수요가 늘어나면 공급을 어떻게든 맞춰줘야 되는데 공급량 자체는 수요를 못 따라올 것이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향후 몇 년 동안은 계속해서 주가는 우상향을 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수익화 국면에 이제 올해 말부터 접어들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하반기부터 반등을 할 것이 기대가 되고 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현지 공장 보유 유무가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적용이 된다라고 하는데, 지금 국내 3사 같은 경우에는 해외에 계속해서 공장을 설립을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나 미국이 가장 키포인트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 SDI가 여기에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근데 장기적으로 바라본다면 SDI도 충분히 이쪽에 수요를 맞추려고 노력을 할 것이다라고 기대를 할 수가 있고, 바로 보이죠. 미국 시장이 가장 주목, 미국 K배터리가 독차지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다. 현지 캐파의 55% 차지할 것이다. SDI도 여기에 따라갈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미국 신규 증설 모멘텀은 22년부터 본격화가 될 것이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21년이다 보니까 그냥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을 재료가 하나 있다라고 이제 해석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자, 그러면 전 여기서 LG화학 안 보고 이노 안 보고 케미칼 에코 안 보고 삼성 SDI를 보러 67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쭉 내리는데 힘드실 테니까 제가 바로바로 보실 수 있도록 저 혼자 <laughs> 쭉 내려갖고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 SDI로 쭉 내렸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 말하는 목표 가격은 85만 원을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현재 64만 원 중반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상당히 낮지 않은 가격이죠. 여기에 대한 이유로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게 2분기의 수익이 turnaround 될 것이다 라는 얘기와 21년 사상 최초 연간 영업이익 1조를 달성을 할 것을 전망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목표 주가를 85만 원으로 잡고 이제 제시를 해주신다라는 것인데, SDI 같은 경우엔 다양한 부분의 실적을 내고 있습니다. 1차전지, 그리고 ESS, 그리고 EV, 자동차용 전지죠. 그리고 또 이제 재료들, 전자재료, 이쪽 부분, 전자재료 같은 경우에는 뭐 성장률이 계속 크다거나 이건 아닌데요. 이게 왜 좋냐라고 한다면 SDI의 캐시카우입니다. 돈을 잘 벌어다 줘요. 전자전지가, 아니, 전자 이 재료가. 그러다 보니까 요렇게 네 가지 부분을 종합적으로 생각을 하면 돈을 잘 버는 부분도 있겠다. 앞으로 돈 많이 버는 그러한 사업 영역도 있겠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면 다른 기업과 비교를 했을 때 충분히 더 매력이 있으면 있지 딸리는 건 없는 회사가 이 SDI라는 것이죠. 여기서 지금 투자의 85만 원을 목표 주가로 투자 의견을 제시를 해주셨는데 차트를 안 보고 넘어갈 수는 없겠죠. 이렇게 좋은 이슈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차트를 안 보고 넘어갈 수는 없을 테니까. 자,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SDI를 보기 위해서 저는 연봉부터 먼저 봐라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연봉을 봤을 때 전년도 종가 위에서 움직여주는 걸 봐서는 아, 이거 나쁘지 않다. 지금 차트가 바라보고 있는 올해의 가격대는 지금보다는 조금 더 높게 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를 저는 전년도 종가 위에서 위치해 있다라는 거에 좀 희망을 바라보고 말씀을 드리고, 월봉을 바라보자면 지금 추세만 바라본다면 우상향을 해주고 있는데 잠깐 조금 눌렸다가 곧 있으면 지금 호재 나오면 이렇게 올라갈 걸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걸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하면은 이 아래 꼬리가 이렇게 나와주는 걸 보면서 전 말씀을 드린다라고 할 수 있고, 주봉을 바라봤을 땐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긴 해요. 쌍바닥을 그려주고 있긴 하지만 아직은 위쪽에 눌려주는 이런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위로 올라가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봉을 바라보면 지금 저점 라인 부분에서 개미 한번 털어주고 위로 올라가 줬다라는 걸로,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겠는데 이 아래로 빠지는 것만 아니라면 위쪽으로 움직여서 아까 봤던 주봉 여기 위쪽으로 올라가서 충분히 올해 연말쯤에는 빨간 모습으로 연봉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SDI 차트를 봤을 때 최선은 그냥 빠른 시일 내에 위쪽에 누르는 라인 이쪽 부근으로 자리를 잡아주는 것이고, 차선은 현재 부근에서 저점 이탈 없이 그냥 횡보를 해주는 게 차선이 되겠고요. 최악은 다시 한번 밑으로 빠지는 게 되겠습니다. 이런 모습만 조심을 해준다면 SDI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을 했을 때 3분기부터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 이렇게 장기적으로 투자를 바라볼 수 있는 종목들은 관심 종목에 꼭 넣고 한 종목 정도는 내 포트폴리오에 넣어놓으면 재미를 줄 수 있으니까요. 이거 너무 재미없다 하면서 저 멀리 치워놓지 마시고 꼭 한 번씩 챙겨보시길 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날씨가 계속 더워지고 내일 또 비 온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우산 챙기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매일 평일에 1시에서 2시 사이에 라이브 방송을 합니다. 그리고 리딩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감사하다라고 말씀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캡틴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